락독 속독 수업에서는 복식 호흡, 깊은 호흡법을 레슨 중간에 넣고 있는데요. 보통 공부하고 하러 오시는 분들이나 락독 수강생분들은 레슨 처음에 이 호흡법을 왜 넣는지 궁금해 하십니다. 속독 기술만 연마하면 되고 빨리 읽는 것만 배우면 되는데 이 호흡을 왜 넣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어, 단순하게 얘기하면은 우리는 좀 긴장되고 스트레스 받은 상태에서 이제 수업에 참여하는데 이 긴장되고 이렇게 좀 압박감을 느끼는 뇌 상태를 몸을 풀어주고 이완시켜주고 레슨을 이제 더 잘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 이 호흡을 넣고 있어요. 이 깊은 호흡법, 복식 호흡은 머리에 산소를 이제 충분히 주고 몸을 이완시켜줘 가지고 어떤 몸의 그 어떤 편안한 흐름을 만들어줘서 다음 레슨 파트에 더 잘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보통 성인이 되면 이제 우리들은 아이였을 때는 오른쪽 뇌가 많이 발달되어 있지만 성인이 점, 되면서 점점 자라면서 좌뇌가 많이 발달하고, 그리고 어떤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상상보다는 미래에 대한 불안이라던가 닥쳐올 위협, 그 다음에 걱정을 먼저 생각하도록 이제 점점 그 개발되어 있어요. 뇌는, 좌뇌는 특히 어떤 생존의 위협이 되는 것들을 먼저 걱정하고 불안을 미리 방지하고, 그리고 보다 안정적으로 생활, 생활할 수 있게끔 사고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 좌뇌 덕분에 음, 단순하게는 길을 가다가 교통사고에 당하지 않도록 대비할 수 있게 되고, 좀 더 그 인생 길게 보자면 미래에 벌어질 일이라던가 경제적인 여건이라던가 인간관계에서 벌어질 문제들을 미리 대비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좌뇌 위주로 긴장되고 스트레스 받은 환경에서 살아오다 보면은 내 감수성과 내 감정을 억제하기도 하고, 그리고 음, 좀 항상 복잡하고 스트레스 받아온 상태로 살아가기 때문에 몸, 머리가 좀 뜨거워지기도 하고 두통에 시달리는 사람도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내, 나 자신을 좀 잃어버리는, 뭔가 항상 좀 되게 불편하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살아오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락독에서 이 복식 호흡은 이렇게 긴장되고 복잡하게 뜨거워지는 뇌의 몸을 식혀주는 건데요. 네.
복식 호흡을 하게 되면 뇌 순수한 그 뇌에 좋은 산소들이 많이 들어가서 머리에 회백질이 많아지고, 이 회백질이 많아지면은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주의력, 그 다음에 충동을 억제하는 능력, 집중력이 좋아지고 몸을 이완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내면을 돌아보게 되는 그런 능력도 발달하게 돼요. 그리고 뇌가 되게 뜨거워졌는데 코로 산소를 충분히 들어가게 그 마시게 되면 어, 뜨거워진 뇌가 차가운 산소에 의해서 열이 점점 그 식혀지게 됩니다. 컴퓨터로 비유하자면 그 뜨거운 씨피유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냉각기가 그 돌아가면서 뜨거워진 열을 식혀줌으로써 오히려 그 씨피유가 일을 더 잘하게 되는 거죠. 이런 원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이 씨피유가 뜨거워지면은 컴퓨터가 제대로 작동 못하는 것처럼 뭐 뇌도 너무 생각을 많이 하고 너무 일을 많이 해서 머리가 뜨거워진다면 그 머리도 공부도 공부할 때도 집중이 잘 안 되고 멍하게 되거나 아니면 뇌가 둔하게 되는 거죠. 이걸 풀어주는 것이 호흡입니다. 네. 락독에서는 복식 호흡으로 배에 중요한 장기들을 눌러가면서 하는 호흡을 하고 있는데요. 이 장기들을 누르는 이유는 장기들이 뇌랑 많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네, 그 장기들은 제, 제이의 뇌라고도 불리죠. 네, 장기들이 복잡하거나 꼬여 있거나 혈액순환이 나쁘다면 머릿속엔 두통도 많이 오고 그리고 복잡해집니다. 어, 반대로 장기들의 흐름이 좋고 편안하고 혈액순환이 좋다면 머리도 편안해지고 맑아집니다. 그리고 피에 또 산소도 잘 돌아가서 어떤 공부를 하는데도 일을 하는데도 집중이 훨씬 맑게 잘 됩니다. 이 이유 때문에 어, 복식호흡, 어, 체간 튜닝이라는 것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레슨 중간에 넣어서 항상 긴장된 상태에서만 수업을 배우는 게 아니라 눈 운동으로 이제 긴장된 몸과 뇌의 텐션을 풀어주고 이완시켜 줌으로써 다음 레슨 파트인 우뇌를 깨우는 트레이닝과 그다음에 뇌의 가소성을 깨우는 이 트레이닝을 더 쉽게 잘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락독 레슨에서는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즐겁고 편안한 흐름을 따라가면서 수업을 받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이 깊은 호흡법, 복식호흡, 체간 튜닝을 넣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뇌를 깨우는 트레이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락독 레슨을 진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어, 위에 사이트라던가 연락처로 언제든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